다 같이 찬송가 이백팔십오 장, 찬송가 이백팔십오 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참 기쁘고 복되도다. 이 기쁜 맘 못 이겨서 온 세상에 전하도다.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좋은 날 내 천한 몸 새 사람이 되었으니 이 돈다마 다 바쳐서 영광의 주 늘 섬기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사람 된 그날부터 평안한 마음 늘 있어서 이 복된 말 전하는 일 나의 본분 삼았도다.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뻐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아멘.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같이 하나님 말씀 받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십사 절에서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 받겠습니다. 그때 열둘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라 하는 자가 대제사장들에게 가서 말하되
내가 예수를 너희에게 넘겨주리니 얼마나 주겠느냐 하니 그들이 은 삼십을 사다 주거늘
그가 그때부터 예수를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무교절의 첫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유월절 음식 잡수실 것을 우리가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이르시되 성안 아무에게 가서 이르되 선생님 말씀이 내 때가 가까이 왔으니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내 집에서 지키겠다 하시더라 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예수께서 시키신 대로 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였더라.
저물 때에 예수께서 열두 제자와 함께 앉으셨더니
그들이 먹을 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하시니
그들이 몹시 근심하여 각각 여짜오되 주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와 함께 그릇에 떠나는 그 하나를
어, 인자는 어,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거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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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제게 좋을 뻔하였더라 하였느니라. 예수
예수는 유다가 대답하여 이르되
랍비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시되
내가 말하였도다 하시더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 오늘 그 유다가 예수님을 팔기 위해서 대제사장들에게 가서 아, 이제 흥정을 하는 장면에서부터 좀 말씀이 이어집니다. 그래서 그, 어, 예수님은 어, 유월절 준비를 시키고 다른 제자들은 그 유월절 식사를 준비하기 위해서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을 그때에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팔아넘기기 위해서 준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이제 아주 극명하게 나눠지는 거죠. 다시 말씀드려서 예수님을 파는 것과 또 예수님의 살과 피를 나누는 유월절 식탁을 나누는 것이 극명하게 나눠지는 거예요. 그래서 열둘이라고 하는 숫자 안에 열두, 열둘은 온 세계 열두 지파, 또 모든 사람들의 대표, 그리고 어, 그, 어, 구성원들의 온전한 수, 이게 열둘이거든요. 그래서 가룟 유다 죽은 다음에 그, 그 이제 예루살렘에 남아있던 제자들이 예수님 승천하신 다음에 제일 처음 했던 일이 바로 어, 열둘 중에 하나를 채워야 되겠다. 그래서 어, 그 제비 뽑아서 하나를 채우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어요. 근데 이 열둘 중에 하나로 택함 받았다고 하는 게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그러나 어, 가룟 유다가 실패를 했어요. 아, 주님 앞에 택함 받은 자들, 자로서의 자기의 길에서 실패했다. 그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정말 어, 깨어있고 자기 자신을 어, 돌아보는 그런 신앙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선절로 생각하면 안 돼요. 언제나 자기 자신을 돌아봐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제 그 식사 자리에 이제 그 그들이 같이 함께 참여해서 그래서 어 이 성찬을 시작하시기 전에 가룟 유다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오늘. 네가 진짜 이 성찬에 참여하는 자가 되라. 진짜 내 살과 피를 먹고 마심으로 말미암아 어, 나의 생명을 나누는 사람이 되라. 이렇게 당부하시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직접 떡을 떼시고 포도주를 주시면서 야, 이건 내 살이고 이건 내 피라고 말씀하셨지만, 그러나 그것을 먹는 사람이 그것이 예수님의 살과 피에 동참하는 것으로 스스로 믿고 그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그게 역사가 나타나는 거지. 네? 그거를 예수님의 살과 피로 먹지 않고 마시지 않으면서 그냥 그 자리에서 예수님 파는 가룟 유다와 같은 자세를 가지고 그 자리에서 그거 먹으면은 그냥 떡과 포도주밖에 더 됩니까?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요, 진짜 이 중요한 성찬의 시작에 제일 처음 성찬이잖아요. 인류 역사상 제일 처음에 성찬이고 성찬을 제정하시는 그런 중요한 시점에 진짜 유다야, 네가 이 성찬에 합당한 신앙인이 되라. 이렇게 마지막으로 가룟 유다를 권면하는 장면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겠다. 이렇게 선언을 하세요. 지금 열둘 중에 이 전부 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자고 내게 택한 자고 어, 주의 사명을 위해 준비된 자가 아니다. 다는 아니다. 그 중에 하나는 어, 저 나를 대적하는 자가 있다. 마귀가 있다. 예수님께서 어, 늘상 하시는 말씀이고 그리고 또 성경에 보면은 늘상 기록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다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너희 중에서 하나가 판다고 하는 이 말씀은 참 충격적인 말씀이면서도 동시에 이게 현실적인 말씀인 거예요.
교회 내에 두 신앙이 있다고 하는 사실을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알곡과 가라지가 있고, 그리고 참신앙과 거짓 신앙이 있다고 하는 것을 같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 자리에서는 누구도 분간할 수 없어요. 분명하고도 정확하게 말씀하셨잖아요. 뭐 나 배반할 거다, 나를 어, 뭐 어, 미워하는 사람이 있다, 죽이려는 사람이 있다. 그게 아니고 날 팔 거다. 아주 정확하게 말씀하셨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성경 말씀은 정확하게 우리에게 우리의 죄와 허물을 알려주고 그리고 회개를 촉구하는 말씀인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을 정확하게 들어야 돼요. 들려, 들렸다면 참 복된 거예요. 죄가 없는 사람이 없고 허물이 없는 사람이 없거든요. 이거를 듣고 회개할 수만 있으면 좋은 거예요. 여러분, 기회가 있을 때 회개를 해야 돼요. 네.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판 다음에는 은 삼십을 줘봐야 소용이 없는 거예요. 다시 돌려준다고 갔잖아요. 그렇다고 예수님을 놔주겠냐고요. 잡았는데. 죄는 이미 벌어지고 난 다음에는요, 그 값을 받은 것을 돌려줄 수가 없어요. 그 값으로 그것을 내가 받은 값으로, 내가 받은 즐거움으로, 내가 받은 죄에 대한 이익으로 다시 그걸 돌려서 그 죄를 돌이킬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주께서 말씀하실 때 아직 기회가 있, 있는 거예요. 아직 기회가 있고 되돌릴 수 있고 일이 진행되지 않았을 그때, 완전히 그것이 다 망가지고 흐트러지지 않았을 때, 그 제자들 열둘 사이에 같이 앉아서 먹고 마시는 그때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께서 말씀하시고 들었을 바로 이때에 우리가 주님 앞에 회개하고 그리고 돌아서는 그런 지혜로운 자, 기회를 놓치지 않는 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십삼 절 말씀에 보면은 이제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그가 나를 팔겠다 그랬어요. 근데 제자들이 너희 중에 한 사람 나를 판다 그러니까는 다들 걱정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다 하나씩 물어봐요. 아, 나는 아니지요? 저는 아니에요. 절대 아닙니다. 그렇죠? 이렇게 되묻는 거예요. 이게. 저는 안 하는 사람이에요. 저는 절대 예수님 팔지 않았습니다. 그런 마음도 없고요. 앞으로도 그렇게 하지 않을 거예요. 저는 아니죠. 그렇죠? 다 물어봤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그, 그 이야기들을 하는 중에 사람들이 막 물어, 그, 그렇게, 어, 자기는 아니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그때에 하시는 말씀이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그 자가 나를 팔겠다, 이렇게 예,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그, 어, 그릇에 함께 손을 넣는 자가 이게 이제 초, 초를 놓고 그리고 이제 떡을 떼갖고 그걸 찍어서 같이 먹거든요. 그, 그 그릇을 얘기하는 거예요. 심지어 예수님께서 이, 어, 내가 이 떡을 주는 자가 나를 팔 거라 그러면서 요한복음에 보면은 그 초를 찍어갖고 준단 말이에요. 받아먹고 네 하려고 하는 거 해라. 너 이제 너가 진짜 이거 돌이키지 않겠구나. 마지막까지 기회를 주신 거예요. 그게. 여기서 어, 이 같이 떡을 먹었다고 하는 이야기, 그리고 예수님께서 떡을 나눠주었다고 하는 그 어, 말씀의 핵심에는 뭐가 있냐 하면은 복음을 받아들였지 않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그냥 떡으로만 먹었지 예수님의 살인 생명의 말씀으로 받지 않는 그 자세를 얘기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복음의 말씀을 마음속 깊이 새기고 이 복음의 말씀 안에서 우리가 주님 앞에 온전하게 나아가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십팔 절 말씀에 보니까 내 떡을 먹는 자가 내게 팔꿈치, 발꿈치를 들었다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는 것이라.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오늘 그, 어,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판 것은 그릇에 같이 손을 넣는 자, 다시 얘기해서 내가 주는 떡과 내가 주는 양식을 먹고 내 말씀을 받은 자, 그래서 어, 내 떡을 먹는 자가 내게 발꿈치를 들었다라고 하는 이 성경의 말씀에 그대로 그 은혜를 받았던 자가, 내가 그렇게 먹였던 자가, 내 것을 먹었던 자가 나를 팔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 어, 사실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기로 작정을 하고 대제사장에게 간 것은 예수님에 대한 실망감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은 삼십을 받고 팔았거든요. 근데 은 삼십은 큰 돈 같기도 하지만 실은 예수님에 대한 멸시를 담고 있어요. 이게 예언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이기 때문에 그 삼십을 맞췄다. 그건 하나님이 맞추신 거지. 근데 그 의미는 노예 한 명의 값이거든요. 남자 노예 한 명의 값이거든요. 몸값이 제대로 된 몸값이 아니에요. 노예 한 사람을 어떻게 사고 팔거나 아니면은 죽거나 했을 때 그가 이렇게 그 어떻게 보면은 그 값을 치르게 되는 그 값이 은 삼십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하나님 앞에 속량하거나 뭘 하거나 그 기본적인 값으로 은 삼십을, 물론 사람의 그 성인 남자 또 여자 또 아이, 남자 여자의 값이 다 다르지만, 근데 어쨌든 간에 만약에 우리가 부자라고 한다면 그 사람이 어디 가서 잡혔다가 몸값을 내고 풀려나게 될 때 은 삼십만 받고 풀어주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죠? 금 한 달란트, 두 달란트라도 낼 수 있는 사람은 그, 그 사람의 값이 은, 금 한 달란트, 두 달란트지. 노예의 값은 아닐 거 아닙니까? 예수님은 가장 천한 값을 받고 사실은 팔리신 거예요. 가룟 유다가 그만큼 예수님을 천하게 여긴 거예요. 하찮게 여긴 거예요. 아니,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가지고 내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해서 팔리리라고 말씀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식사하는 자리에서 향유를 부은 그 사건에 대해서 가룟 유다가 제일 앞장서 갖고 예수님에 대해서 비난하고, 그리고 또 이 여자를 정죄했을 거란 말이에요. 사람들이 동조하고, 그래 맞아, 그 말이 맞아, 가룟 유다 너 진짜 말 잘했다, 나도 그렇게 생각해. 그리고는 막 부글부글 그 민심이 끓을 때에 예수님께서 그냥 눈 질끈 감고, 야 유다야, 그래, 야 네가 하는 게 참 맞는 얘기기도 하지만 한번 돌이켜보면은 이게 참 중요한 의미가 있단다. 아, 이렇게 좀 달래기라도 했으면은 좋았을 텐데, 어떻게 보면 가룟 유다 입장에서는 자기 입장에서는 바른 얘기를 했는데 이게 분명히 맞는 얘기인데, 아, 이걸 안 받아들여? 아, 이 말을 갖다가 무시해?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시는 이 말씀, 야, 내 장래를 위해서 준비하는 거라고 하는 이 절절한 말씀에 대해서는 도대체가 이 복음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았던 거예요. 육적인 생각과 육적인 말씀밖에 없었던 거예요. 생명의 떡을 먹지 않고 복음을 먹지 않고 배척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 같이 앉아갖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어, 이게 다 같은 복음을 듣는다고 생각하시면 곤란해요. 그 가운데 인간과 육적인 생각과 육적인 마음속에 아직도 사로잡혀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이 복음 안에 있는 십자가의 생명과 그리고 사람을 살리고 그리고 그 영혼을 갖다가 깨우는 그와 같은 말씀. 그래서 주님 안에서 진짜 내가 십자가를 지고 한 영혼을 책임지고 그 영혼에게 정말 예수님의 십자가는 자기가 그 노예의 값을 주고 노예와 같이 값어치 없고 진짜 한 사람의 인간의 값으로 가장 낮은 값을 받으셔갖고 그래서 우리를 그, 우리 대신에 그 자리에 들어가시고 우리는 가장 높은 자리에 예수님의 자리로 그 바꿔주신 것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십자가의 길을 갖지 않고 내가 높다, 내가 어? 잘 나오고 내 말, 말대로 해야 되고 내 마음대로 해야 되고 가룟 유다처럼 자기가 얘기했는데 그것이 배척당하고 어? 그리고 무시당하는 거, 옳은 얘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 받아들이지 않았다고 생각하면서 그것에 대해서 원한을 품고 있었던 그것이 바로 예수님을 팔게 된 계기가 됐고, 예수님께서 그릇에 손을 넣는 자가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자, 곧 내 떡을 먹은 자가 발끝 뒤꿈치를 든다고 하신 말씀처럼 그 사람이 예수님을 판 거예요. 그게 가룟 유다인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 안에서 큰 분란이 일어나고 대적이 일어나고 말썽이 일어날 때 그때 교회 처음 온 사람이 그렇게 하겠어요? 신앙생활 대충 한 사람이 그렇게 하겠습니까? 말씀을 잘 모르는 사람이, 성경 말씀 안 읽은 사람이 그렇게 하고 성경, 설교 말씀을 한두 번 들은 사람이 그렇게 하겠습니까? 그런 경우는 거의 없어요. 정말 안다고 할 만한 사람이 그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 앞에서 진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고 이 교리를 듣는 게 아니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정신과 십자가의 도를 가슴속 깊이 깨닫는 복음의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이십오 절 말씀에 보면 가룟 유다가 얘기합니다. 랍비요, 난 아니지요. 대답하되 내가 말했도다. 그랬어요.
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게 뭐냐면 예수님도 멸시하고 말씀도 멸시하는 거예요. 얼마나 양심에 화인을 맞았든지, 아니 얼마나 뻔뻔하면 이 자리에서 똑같이 자기도 물어봅니까? 딴 사람들 물어보니까 자기 안 물어볼 수 없잖아요. 이게 참 이렇게 양상이 흘러가는 게 너무 싫었을 거예요. 사람들이 왜 하필이면 나는 아니죠. 그렇죠. 나 절대 아닙니다. 그렇죠. 이렇게 왜 하나씩 물어보냐고. 예수님에게 반문하냐고. 자기만 안 하면 꼭 자기가 될 것 같으니까. 자, 자기가 그렇게 안 물어보면은 그러면은 어? 사람들이 어, 너는 왜 안 물어보냐 이렇게 볼 거 아니에요. 네 혹시 네 아니야? 이렇게 사람들이 볼까 봐 예수님에게 그걸 물어본단 말이에요. 양심이 화인을 맞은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멸시하고 이 말씀을 들어도 이게 나에 대한 말씀인지, 말씀을 들으면서도 진짜 깨닫지 못하고 마지막까지 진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는 먼 사람, 하나님 말씀과는 상관이 없는 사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실 때 오늘도 말씀하시는 거고 늘 주님 말씀하시거든요. 그 말씀에 대해 들어서, 들었을 때에도 진짜 양심에 화인 맞은 것과 같이 그렇게 딱딱한 마음으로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오히려 그럴수록 주께서 말씀하실수록 더 분노를 느끼는 유다와 같이 이런 말씀들이 부딪힐수록 더 분노가 일어나는 그와 같은 그 상태가 바로 가룟 유다의 상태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성령님은 우리의 딱딱한 마음을 제하시고 어, 살과 같이 부드러운 마음을 주시는 분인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유다의 이 모습 가운데 한편으로는 예수님이 마지막까지 회개를 촉구하시고 기회를 주셨다고 하는 말씀이고, 또 한편으로는 열둘 중에 하나가 이렇게 됐다는 것이 우리 중에도, 아니 우리 자신도, 내 자신도 주님을 믿고 섬기는 가운데 언제든지 이와 같은 상황에 빠질 수 있다고 하는 경고의 말씀인 줄 알고 주님 앞에 더 겸손하게 주님 나는 아니죠 라고 하는 그런 진짜 질문 가운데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신앙으로 더 무장하시기를 축원해드립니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주님 앞에 나아가고 주님의 뜻을 따라서 주님 말씀 안에 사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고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다 같이 주여.